굳이 그럴 필요 없지. 빨리 놔줄래? 빨리 놔줄래? 아, 씨발, 우리 팀.
Hawk out. Blinded.
일 먹을게. 나 걸렸어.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 하나.
Enemy spotted B.
잡았어.
나온다. 봐줘라. Heaven 하나.
사이트 둘, 사이트 둘이야. 하나 더.
One enemy remaining.
걔 메인, 얘, 이 새끼 메인 죽였어. 커피 조심, 커피 조심. 아, 저기 있다. 아이, 지랄. 딱, one tap. 아이, 지. 스킨 없어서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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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nice. 좋은데? 이거 내가 뺑 치고 같이 가질 수 있어. 뺑 칠게, 뺑 칠게.
빽이나 연막 꺼주고 가자.
굳이 그럴 필요 없지. 빨리 놔줄래? 빨리 놔줄래? 아, 씨발, 우리 팀. 뺑을 씨발, 나 세 개 맞았어, 방금 동시에 초록색 뺑을만.
아, 오, 좋았는데.
야, 근데, 방금 씨발.
응. 왜, 왜, 왜?
화면이 그냥 초록색이었어. 아, 족같네, 그냥. 아니, 화면이, 화면이 초록색이야. 아, 이거 진짜. 헤븐.
그치.
그리고, 사이트 바로 할게, 그냥.
어, 가가가.
아. 사이트 터뜨렸어, 쟤. 사이트 안 보여. 사이트 clear. 사이트 clear, 사이트 clear.
You had your fun. My turn.
One enemy remaining.
Heaven이야. 저 main이네, 이제. Nice.
Carry!
Blocking vision.
같은데 느껴지지 않나?
Wall tripped.
Reloading.
예? 씨발, 킹콩샷 뭐야? 새끼. 새끼 조심해.
One enemy remaining.
너 여기 있냐?
Nice.
얘들아, 얘들아? 아니, 아, 아, 스킬을 아무도 안 쓰는 이 멋진 친구들.
왜, 왜, 뭔데, 뭔데, 뭔데. 아, 안 맞았네.
해줘.
그럼. 아이, 네.
<laughs>
아, 이거 안 맞아? 예?
될 것 같냐?
응?
왼쪽. 지금. 와, 이게 안 맞아? 응?
Last player standing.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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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뺑 넣어줄게. 하나, 둘, 셋. 오, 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야, 들어왔다. 예.
잡았어, 잡았어.
잘했다. 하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갈래, 갈래?
아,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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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 반피.
One enemy remaining.
하나 더, 반피, 반피, 반피.
아이, 그럼.
나이스.
있나? 자, 간다.
아, 안 돼.
잘 봐.
어?
나 갖고 여기 안 좋은 거 하나. 플래시, 플래시 줄게. 하나, 둘, 셋.
아, 해.
깡, 깠어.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씨발, 나이스.
나도 잡았어, 나도 잡았어.
도망가. 도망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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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레전드, 레전드. 속임수에서 이렇게 이겨먹네.
한 더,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없어, 이거 안 나. 이거 안 와, 얘네 쫄아가지고 이러면.
아, 이거 뒤에 있는 거 알았는데, 그냥. Heaven 하나? Nice. 하나 더. 사이트, 사이트 들어간 거 하나. 새끼 뭐해. 좋아.
One enemy remaining.
아, 미쳤어. 아, 너 진짜 미쳤어?
<laughs> 아, 이거 못 참아?
왜?
아, 이게 그, 그 마우스 이거 한두였어.
오케이. 몇이야? 사십이지.
메인이지, 메인이지. 사십, 사십. 있다. 그지, 얘들아.
그렇지. 이 씨발, 똑같은 게임 하네.
Time to hunt.
아, 빗나갔어. 아, 졌다, 게임 이러면.
이 많아?
어, 존나 많아.
그래.
잡고. 하나, 하나만 잡으면 되잖아, 내가.
얼마, 얼마. 나 안 급해질게.
어, 지금 서른, 서른, 서른 올라왔어. 또, 또 잡았고.
Spike planted.
아, 둘 사이트네.
아니, 씨발. 야, 스크린, 스크린,
얘네
One enemy remaining.
스크린, 스크린.
하나 사이트고 하나 위네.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해치, 해치, 해치.
Nice. 야, 오픈 먹어줘.
나이스. 어딨어?
정말. 와, 존나 많아. 아니, 이거 그냥 얘네 자신감 뭐야?
오레이야?
어, 왔어, 이미.
그러네. 다른 거 죽으시니까 계속 오는 게 아닐까?
아, 나 다 못 맞췄어. 버렸다, 씨. 아.
Spike planted.
뭐야, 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Nice, 트레이드.
나이스. 하나 더 있는데. 나이스. 야, 내가 들어줄게, 나와봐.
Nice. 뺑 해줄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해줘, 해줘, 해줘.
드럼 뺑 해줄게. 하나 더.
아, 야, 뭐야, 헤븐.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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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아, heaven 소리, 이거 heaven 소리잖아.
One enemy remaining.
아, 너 헤븐, 하나 더 헤븐.
대패, 대패, 해줄게.
Hawk out! Blinded.
어, 좆됐. 안 좆됐, 안 좆됐다.
Nice. 어휴, 이겼다. 아, 나 방금 오퍼레이터 다섯 발, 여섯, 여섯 발 쐈는데 한 발 빼고 다 놓침.
여기가 본대다.
있는 거 같구나.
음.
아, 안 들어오는데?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온다. Nice. 이겼다. Nice. 던지기 십 초 전. Nice.
Defenders win.
너무, 너무 저거였다. 어,
좀 볼까?
너무 빡세다.
<laughs> 아.
야, 뭐야, 너 오십팔 점밖에 안 줘?